She's the girl, whoa, she's the one.
야, 금방 가잖아. 772개야. 어머나. 어머나, 엄청 빨리 간다. 진짜. 야, 800개 그만한다. 아, 뭐야, 금방 간다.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와, 금방 간다. 진짜 미쳤다. 네, 그럼 공개하도록 할게요. 네, 됐습니다. 아, <clears throat>
매일같이 영화 속에서 나 책 속에서 나 드라마 속에서 사랑을 느껴.
아이고, 헉, 뭐야?
사랑을 배워. 내일처럼 자꾸 가슴이 뛰어 두근두근거려 설레임에 부풀어 올라.
안 건전하지?
궁금해서 미칠 것만 같아.
건전해요?
언젠간 내게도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까. 그게 언제쯤일까. 어떤 사람일까. I wanna know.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I wanna know. 하늘을 나는
별로 안 야하다고요?
형님 10개 고맙습니다, 형님.
아니, 야, 이거 미드가 지금 밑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진짜 입은 옷 중에 제일 야한. 아니, 내가 입은 옷 중에 제일.
아우팝시악마님 100개 고맙습니다, 형님.
아이고, 항마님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건데 이거 지금 장난.
회장님 탐방 가시는 거 비밀로 해드릴게요.
무슨 소리야! 어디가! 어디 가는데? 아, 이거 너무 야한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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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어떡해?
사랑이 어떤
우선 일어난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예역 실험실님 11개 고맙습니다, 형님.
아니야, 이거 너무 야해.
섹시 동반 딱 적당해.
아, 너무 야해.
느낌인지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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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아, 이게 치마를 왜 입었냐면 이게 안에가 팬티예요, 팬티.
민정이 민정님 26개 고맙습니다, 형님.
아이고, 민정이 고맙습니다. 아니, 이게 팬티여가지고 안에가. 아니, 나 나름 진짜 야하다 생각했는데 너네 왜 반응이 왜 이래? 이거 거의 19금 걸어야 될 각 아니냐고. 응. 아, 그리고 이게 안에 약간 테이프가 보일 수 있어. 내가 여기다가 뭐 테이프 붙여놨거든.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테이프를 붙였어. 나 이거 입어야겠다. 나 오늘 천사 같으니까 천사 날개 한번 할게요. 아, 내가 이거 가끔 탈부착하거든.
닭띠임당님 5개 고맙습니다, 형님.
응.
키읔.
아니, 나 이거 나름 되게 야하게 입은. 맨날 맨날 안 야하대. 야, 이씨, 맨날 안 야하대.
언젠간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 지금이란 상상만으로도 떨려만 봐도 가슴이 터질 것 같은데
원희 하트 막장님 13개 고맙습니다 형님.
이렇게 좋은데
초편 언제 와요?
만일 언젠가 진짜로
민정이민정님 5개 고맙습니다 형님.
야, 하계회.
누나 너무 예뻐 사랑해 미드 좋다.
야, 미친놈아, 너무 그렇게 대놓고 말하지 마라. <laughs> 그걸 전자개집으로.
민정이 7님 5개 고맙습니다 형님. 이쯤이면 정지 걱정 괜히 했다 싶다.
아니, 정지 걱정해야지. 이거 지금 아프리카에서 지금 제일 섹시한데. 지금 내가 지금 미쳤다, 여러분. 지금 내가 내 옷이 오늘 너무 야해. 어떡해. 민정아, 너무 야하다.
내게 사랑이 올 땐 난 울어버릴지도 몰라. 정말 궁금해 미칠 것만
자, 그러면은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아니, <laughs> 그렇게 별론가? 아니, 그 정도로 별론가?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야, 팬티만 입으면 겁나 야한데, 제가 팬티는 진짜 제가 나중에 <laughs> 미래 남편 될 사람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에는 수위가, 아이고, 구이 고마워.
구애역 실험실님 119개 고맙습니다 형님. 그래도 예쁘다 박민정.
고마워, 구이 고마워. 119, 그러니까 19금이라는 거지?
언젠가 내게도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까.
여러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게 언제쯤일까? 어떤 사람일까? I wanna know.
우리 그러면은 이제 퀵뷰 나눠드리는 거 퀵뷰 5분 이벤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술 먹방 가도록 할게요. 조금 소통하다가. 응. 아, 정신없어. 오늘 너무 정신없어. 자, 퀵뷰 이벤트. 자, 퀵뷰 이벤트는 뭐냐면요. 자, 5분을 드릴 거예요.
아웅신랑님 5개 고맙습니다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5분한테 퀵뷰를 드릴 건데, 제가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넌센스 퀴즈를 맞추는 분께 드릴 건데, 손손하지 마! 천사가 조금 화가 났네요. 아, 진짜 제발 손손하지 마. 제발 얘들아. 야, 잠깐만. 야, 아갈탕, 아갈탕! 다들 아갈탕! 여러분, 다들 아갈탕 해보세요. 여러분, 퀴즈를 맞춰야지 퀵뷰를 드리는 거지. 계속 이렇게 도배를 하시면 오히려 강퇴를 당합니다. 알았어요? 도배하지 마세요. 개빡쳐. 아, 지금 레알 빡쳐. 나 지금, 근데 지금 빡침의 수준이 지금 장난이 아니야, 지금. 진짜 다 죽여버리고 싶다. 어머, 들렸나요? 죄송해요.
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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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laughs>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하루 종일.
아, 도배하지 말라고 진짜. 아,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다쳐내기 전에 여러분들 저 지금 멘탈이 지금 붕괴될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은, 그냥 빨리, 그냥 빠르게 하고, 잠깐만, 나 지금 진짜 개빡치니까. 아, 나 진짜 민혁아, 나 너무 짜증나! 아, 맞아. 그리고 민혁아, 아니 오빠, 엄마가 가져갔어. 돈다발 별풍선 가져갔어.
엄마 결국 가져갔어. 오늘 내 생일이라고 뭐지? 엄마가 생일 선물 받아야 된다며 널 낳은 엄마가 받아야 한다며 내 별풍선 가져갔다. 여기 <laughs> 별풍선 있었거든. 그거 엄마 갖고 갔어. <laughs> 그죠? 효도했죠. 아, 기분 뭐 좋아요. <laughs> 민혁아 미안해. 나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하여튼 여러분 그러면 이제 퀵뷰 이벤트 5명 드릴 건데 제가 낼 거예요. 그 넌센스 맞추신 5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 빠르게 하고 그냥 빨리 토크로 넘어갈게요. 너무 정신없고 지금 너무 힘들어. 소통도 안 돼가지고. 자, 5분. 네, 진행 빨리 하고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자, 퀵뷰 5번 문제인데 이것도 아까 했던 대로 얼린 다음에 10초 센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 아니다, 아니다. 이거는 5초 셀게요. 왜냐면은 넌센스는 지식인에 쳐볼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방종 시간 아직 몰라요. 자, 여러분 넌센스 퀴즈 첫 번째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퀵뷰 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제는 세 사람만 탈 수 있는 차는 무슨 차일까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요. <laughs> 나왔어요. 난 봤어. 여러분, 세 사람만 탈 수 있는 차는 인삼차. <laughs> 사람 3명 있는. 아, 이거 내가 되게 고르고 고른, 야, 나름 내가 되게 고르고 고른 그거다. 아이디 누구죠? 우리 매니저 아이디 했나요? 아, 네. <laughs> 네. 여기 한번 매니저에 쳐주도록 할게요. 매니저에 적어주세요. 매니저 톡에. 자. 아니, 세 사람이 탈 수 있는 차 인삼차 이게 뭐 어때서. <laughs> 아, 이거 되게 나름 내가 생각한 그거라고. 이거 잠깐만, 이거 나 붙인 거 보일라 그러네. 이거 어떡하지?
상인스타일님 13개 고맙습니다 형님.
여기다 도대체 뭘 붙여야지 되는 거야? 이게 너무 내가 튀어나오게 붙였어. 이 살에다가 내가 이거 그냥 붙여버렸네. 됐다? 자, 여러분, 같이 보자, 누구냐, 미친놈아. <laughs> 스티커가 보인다는 소리입니다, 스티커. 자, 스김해가지고 그럼 퀵뷰 두 번째 문제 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푸가 여러 마리 있으면 뭘까요?
<laughs> 푸가 여러 마리 있으면 푸들. <laughs> 죄송해요. 우선 첫 번째 맞추신 분.
블루지니님 10개 고맙습니다 형님.
<laughs> 아, 네. 푸가 여러 마리 있으면 푸들이죠. 푸들.
블루지니님 10개 고맙습니다 형님.
어머, 저기 푸들이네. 푸들이 되게 많. 아, 죄송해요. 네, 죄송합니다. 아, 나 되게 엄선했는데? 진짜 넌센스 중에서도 엄청 엄선했다고. 아, 여러분. <laughs> 노잼이라고요? 오케이. 스겜 하도록 합시다. 세 번째 게임 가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문제는 바로바로
닭띠임당님 5개 고맙습니다 형님.
세 번째 문제 스겜 가도록 할게요. 세 번째 문제는 곰돌이 푸가 제일 싫어하는 동물은 뭘까요? 이거 약간 어려워. 자, 곰돌이 푸가 제일 싫어하는 동물. 이거 어려워. 뭐야, 바로 나왔어. <laughs> 곰돌이 푸가 제일 싫어하는 동물은 여러분 바로바로 아기 염소입니다. 아기 염소 여럿이 풀을 뜯고 놀아요. 나도 되게 난 나름 너네 재밌게 하려고. 나름 재밌게 하려고 한 거 알지? <laughs>
닭띠임당님 5개 고맙습니다 형님.
아이고, 닭띠 고마워. 아니, 난 나름 여러분 재밌으라고 한 건데.
뇌로결성님 5개 고맙습니다 형님. 깔깔깔.
<laughs> 아, 그렇게 영혼 없이 웃지 말라고. 아, 모바일 세 분 다, 자, 뭐야, 그 뭐야, 모바일이라고 하시네요.
닭띠임당님 5개 고맙습니다 형님.
자, 그러면은, 네 번째, 아, 두 문제 남았네요, 여러분. 네, 두 문제 이제 내도록 할게요. 마지막 두 문제입니다. 퀵뷰 문제 두 문제. 아이고, 근데 2, 3번 문제 정답자가 중복이라고? 아, 민혁아, 좀 거의 다 끝났다고. 안 돼, 안 돼. 두 문제 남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중복이니까 그러면 한 분, 그분, 한 명 더 드릴까? 아니지, 아니지. 2등은 있어, 그러면은? 2등은 있나요? 아, 그럼 그분 그냥 하나만 드릴게요. 자, 여러분. 네 번째 문제는 뭘까요? 자. 아, 그러면은 풀무님 2등, 풀무님을 드리도록 하죠. 2등 하신 분 드리도록 할게요. 1등, 아니, 1등, 중복 그 2등, 아, 너무 어려워. 나 진짜 이거 괜히 했나봐! 아, 민정아, 네가 뭐라고 이런 걸 나눠주겠다고 이런 걸 한다 해가지고. 아, 나 진짜 머리 아파 죽겠네. 나 빨리 하고 끌 거야. 나 진짜 짜증나. 나 빨리 하고 술 먹을 거야. 나 생일주 먹을 거야. 나 차라리 술 먹방을 할래.
오케이. 좋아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네 번째 문제입니다. 네 번째 문제는요. 바로바로 경찰서의 반대말은 뭘까요? 경찰서의 반대말. <laughs> 경찰서의 반대말은 경찰 앉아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나 돼지 먹는 소리 났다. 네, 경찰서의 반대말 경찰 앉아. 아, 왜? 경찰서의 반대말 경찰 앉아. 경찰서 경찰 앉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미쳤습니까, 우먼. 아니, 아, 이거 안 웃겨? 나 되게 엄선해 온 거야, 진짜로. 경찰서, 경찰 앉아. 죄송합니다. 네, 마지막 문제 내도록 할게요. <laughs> 아, 이거 진짜.
민정이 민정님 5개 고맙습니다 형님.
아이고, 민정이 고마워. 자, 마지막 문제. 이거 진짜 빨리 마지막 문제 내고.
닭띠임당님 10개 고맙습니다 형님.
아이고, 닭띠 고마워. 빨리 마지막 문제 내고 저 다 소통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너무 정신없다. 자, 퀵뷰 5명 문제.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는요, 여러분. 전주 비빔밥의 반대말은 뭘까요? <laughs> 전주 비빔밥의 반대말. <laughs> 이번 주 비빔밥이야! 아, 개웃겨. 자, <laughs> 이번 주 비빔밥입니다. 전주 비빔밥에. 아, 나만 웃긴 건가? 전주 비빔밥의 반대말은 이번 주 비빔밥입니다. 재밌냐고? 아니, 그냥 나한테 자꾸 막 뭐라 하지 말라고.
창동사는님 10개 고맙습니다 형님. 민정아 안녕.
안녕. 아니, 나도 나름 많이 생각해서 그런 건데. 후추 비빔밥 뭐야.
민정이 민정님 5개 고맙습니다 형님.
민정이 고마워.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선 이렇게 다섯 문제는 다 끝이 났고요.
아니 누나 너무 억울잖아 키키키으 재밌다.
<laughs> 재밌지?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I wanna know, know, know.
네, 여러분. 뭐지? 그러면 이제, 아니야, 이제는 진짜 없어요, 여러분. 나 이제 이벤트 같은 거 안 할 거야.
빡투민정님 10개 고맙습니다 형님.
나 이렇게 다 나가려면 다 나가. 이제 볼 거 없어. 야, 나 방송, 이거 제목도 바꿀 거야. 나 이제 팬분들과의 도란도란 시간을 나누겠어.
DOF 실험실님 6개 고맙습니다 형님.
아이고, 고마워.
재밌었다 키키키키키키키키으 박수.
그지? 재밌지? 응.